안디야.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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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셔.
아이셔? 뭐가 아이셔?
이거, 이거,
그게 다 된 거예요? 응? 자. 우와! 그래! Sister!
이거 뭐야?
그거 뭐지? 그거 뭐야? 조개인가? 어, 소라! 소라!
이거 뭐야?
그거 소라게. 개소라? 몰라? 우와, 이거 미역이다, 미역.
뭐야야야.
<laughs> 이거 문어? 거기 마녀?
뭐야야야.
인어공주에서 나오는 마녀 지금 너 성대모사 하는 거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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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는 아니야. 공주는 이제 내 거야. <laughs> 이거 하는 거지? 어?
네, 선생님.
응. 공주님 가져갔어? 목소리 가져갔어.
선생님.
어, 목소리 가져갔지? 하하하, 하하하. 문어 하면은 그거 생각나?
음, 차이, 차이, 차이.
인어공주하고 마녀. 어, 다리, 다리 가져갔어? 다리로 만들어줬지? 지느러미 가져가고, 목소리 가져가고.
어, 아니요.
안녕 했어? 맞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Under the sea?
아저,
어, under the sea. 이거?
아저,
오케이. 세바스찬 나오고 under the sea. 이거 노래한 거야?
시,
Oh my God. 와, 건이 짱이다. 연상 기억하는 거야? 와우, 똑똑하네. 어?
이거도, 이모,
걔 니모 아니야? 어? 니모? 이거 건이가 좋아하는 거고 해마네.
어, 우와, 판다!
와, 많다.
왜?
고래, 왜요?
이거 뭐, 이거?
Dolphin, 돌고래. 이거는 갈치. 어, 갈치다. 갈치.
황어,
산호fish?
황어 피시, 황어 피시?
어. 샤크.
이거,
해마, 아니, 저거 뭐야.
이거,
해파리. 뭐야. 끝!
이거, 이거,
건이가 영어 열심히 해가지고 엄마 알려줘. 엄마 영어 못하니까. 오케이?
아빠,
<gasps> 달.
먹고
라쿤.
이거, 이거, 네, 엄마 같이.
봐봐, 뭔데?
아이고에.
응?
아이고에.
아, 어? 이거 건이, 엄마, 엄마가 맨날, 건이가 맨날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지, 요즘에. 엄마 이거 뭐예요? 이러고. 그게 뭐예요? 건이야, 이게 뭐예요?
산.
홍학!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야, 너 연상기억 하나 봐, 건이야.
응, 응, 응.
어, 맞아. 너 그, 너 지금 그거 하는 거지. 그, 동물, 동물 요가에서 나오는데 홍학 나올 때 하는 거.
야야야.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 맞아, 맞아. 어. 거기서 요가 하는 거, 그거 너 지금, 이거 또 홍학 보면 그거 생각나? 어, 요가 하는 거 생각나? 와.
응, 바지.
어, 맞아, 맞아. 응, 다리 이렇게 한 발로 서가지고 하는 거? 어, 맞아. <laughs> 똑똑하네, 우리 가니.
도시, 도시, 도시.
응, 맞아, 맞아.